두 분 함께 왼쪽부터 봐주시죠. 먼저 이렇게 네, 로마인데요. 오른쪽입니다. 아무래도 들키지 않고 90일 동안 위장 신혼부부 생활을 이어나가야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뒤를 잠깐 돌아서 두 분 뒤에 백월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저 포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아시잖아요. 이렇게 결혼식 같은 거 할 때 저런 포즈. 저 오늘 약간 결혼식 진행 분위기인데, 네, 두 분 좋아요. 우리 신랑 신부, 네, 좋습니다. 그 포즈 좋아요. 네, 시선 살짝 떨어뜨리고, 그렇죠. 그리고 우식 씨가 살짝 눈을 살짝 질끈 감으면서 입가에 미소. 아, 좋아요. 그겁니다. 자, 반대로 시선, 지금 최우식 씨가 리드합니다. 입가에 미소 조금만 더 살짝, 네, 미소를 머금어줘야 됩니다. 네, 좋아, 완벽합니다. 자, 이제 볼하트 한번 가볼까요, 두 분? 네. 아우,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파란을 일으킬.